안녕하세요. 오늘은 레위기 19장 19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역시 앞에 본문에서 하나님에 대한 예배의 계명들이 나온 뒤, 제사 절차가 나온 뒤 이제 도덕법으로서 추가된 내용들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내용은 굉장히 섬세하고 디테일합니다. 단순한 도덕법이 아니라 일반 생활에서의 의식들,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행동하는 어떤 의식까지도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제한을 가하시면서 나를 의식하고 죄에서 멀어져라라는 표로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조금씩 살펴보겠는데, 전체를 다 살펴볼 수는 없고요. 크게 특징되는 것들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으로 이런 게 나옵니다. 이제 그 식물 같은 것들을 이제 혼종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제 자연의 질서에 어긋나는 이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옷을 만들 때도 두 가지 재료 이상으로 섞어가지고 이렇게 재질로 해가지고 만들지 마라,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걸 문자 그대로 해석한다기보다는 우리의 믿음의 마음이 항상 하나님께 올곧게 순전한 마음으로 드려져야 된다라는 걸 외부적인 표식으로 표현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기본적으로는. 하지만 이제 좀 더 확장을 해서 해석을 한다 그러면 이 자연 만물, 하나님께서 지신 이 창조 질서가 우리가 생태계라고 부르죠. 알아서 질서가 유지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인간이 과욕을 부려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질서를 깨는 없는 품종을 만든다든가, 이제 멀리 있던 외래종을 자기네 땅에 데리고 와가지고 방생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상태가 교란되죠. 없던 이제 여기서 살지 않았던 동물이 막 돌아다니면서 막 생태가 망가지는 모습 우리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런 거라든가. 지금 요즘에 이제 뭡니까? 또 유전공학이 발달하면서 인간을 복제할 수도 있게 되었죠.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느낌을 받습니까? 묘한 공포감을 느끼고 있죠. 유전공학에 의해서 사람을 개조한다라든가, 새로운 동물체를 만들어내서 이거를 인간에 대적하는 어떤 병기로 사용한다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점점 가능해지는 이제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다라고 이제 보는 사람도 있어요. 최대한 확장을 해서. 근데 이제 이것에 이런 해석에 대해서는 약간의 이제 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사람들이 그건 동의해요. 이 율법 내용 자체가 인간의 본성에 호소해서 이제 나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근친상간이라든가 성적 문란함은 인간이 본성적으로 이건 아닌 것 같다 거부하는 게 있죠. 이 자연의 질서에 대해서도 인간이 유전자 공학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두려움이 느껴지는 부분은 있으면서도 어느 정도까지는 또 허용돼서 사용할 수도 있는 게 아니냐라는 것에 대한 기준은 모호합니다. 이 성경에서 뚜렷하게 어디까지는 되고 어디까지는 안 된다는 걸 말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인간이 이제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과학을 탐구하면서 하나님의 질서를 염두하는 어떤 그런 자세로서 연구하고 개척해 가야 된다, 뭐 이런 입장으로 이게 조심스럽게 이제 해석을 하고 마무리를 짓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좀 특이한 법이 나옵니다. 이제 뭐냐면, 이제 정혼한 여자를 이제 함부로 이제 간음하게 되면 이제 당연히 사형을 이제 받게 돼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근데 이 정혼한 여자가 종 출신, 노예 출신이다 그러면 벌을 받긴 받는데 이제 사형까지는 받지 않습니다. 이거 좀 오늘날을 기준에서는 되게 좀 특이하죠. 아니 뭐 정혼한 여자면 이 사람이 전에 노예가 됐던 노예가 아니었던 똑같이 사형할 것이지 왜 법이 이런 거냐. 근데 이것은 이제 그때 당시 구약 시대의 어떤 시대관이 담겨 있는 것이다. 분명히 어떤 신분제가 그때는 뚜렷하게 있었고, 이 백성들의 이 당시에 상식에서 보건대 어쨌든 이제 노예 출신이냐 아니면 원래 자유민 출신이냐에 따라서 차등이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율법 시대의 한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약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게 이제 어떻게 됩니까? 남자나 여자나 자유자나 이제 종이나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다라고 하면서 이런 차등이 사라지게 되죠. 복음으로 인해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직 이렇게 남아있는 율법 시대 어떤 이 불합리성은 이제 믿음으로 기다리면서 이것이 해소되기를 바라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더 분명한 계시와 복음으로 말미암은 화평함과 이웃에 대한 사랑이 충만해지기를 바라는 어떤 그런 마음 자세로 살아라 라는 의미에서의 어떤 불완전성이 남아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내용으로 이제 과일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과일도 이제 뭐 약속의 땅에 갔을 때 이걸 뭐 바로 첫 해부터 다 수확을 해서 가져갈 것이 아니라 3년 동안은 내버려 뒀다가 4년째가 됐을 때 이걸 너희 소유물로 이제 따서 이제 먹어라 뭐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래서 유대인들은 아예 그냥 식물이 상하지 않게 이제 처음 이제 그 수확을 하게 됐을 때 이 과일이 다 자라기도 전에 다 떼버렸다라고 그래요. 3년 동안. 그러다가 이제 4년째 이제 먹었고 이제 이랬다라고 하는데, 이 계명의 이제 기본적인 의미를 뭐 이제 좀 이렇게까지 보는 어떤 해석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어서 타락을 했잖아요. 원래는 이제 생명을 주는 이제 어떤 영생의 어떤 과일을 먹어서 영생을 누려야 되는 것인데, 그걸 참지 못하고 선악과를 먹어서 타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과일을 딸 때 분명히 아담이 타락했던 일을 백성들이 기억을 할 것이다. 그래서 그걸 의식해서 때가 차기까지 함부로 과일에 손을 대지 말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을 이제 훈련시키시고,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때에 순종해서 4년째가 됐을 때 과일을 먹게 만드는, 그래서 다시는 아담과 하와처럼 범죄하지 말라라는 뜻에서 이런 계명을 주셨다, 이렇게 이제 주는 입장이 있습니다. 또 기본적으로는 이방인들은 뭐 그런 구별 없이 바로 따서 먹었기 때문에 그들과 이제 구별 짓기 위해서 이런 계명을 주셨다, 뭐 이제 이런 어떤 해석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하에 보면 이제 뭐 노인을 공경해라 뭐해라 이런 것들이 좀 이제 우리가 본능적으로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이고요. 심지어 뭐 머리를 둥글게 깎지 말라 뭐 이 얘기도 있습니다. 이거 왜 있냐면, 머리 깎는 게 또 뭐가 이렇게 모양까지도 이렇게 말씀하시나 이러는데, 당시에 이방 족속 중에 하늘을 우상숭배하는 어떤 이제 종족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늘을 천구, 그래서 머리를 둥글게 이제 깎으면 이제 하늘이 내 머리에 임했다, 하늘신이 내 머리에 있다라고 해서 둥글게 깎는 어떤 형태의 어떤 우상숭배 어떤 종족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가증한 풍습을 본받지 말라. 이걸 모양만이라도 따라하다가 자칫 너희는 죄악된 성향이 있기 때문에 아예 그 신을 아예 섬겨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아예 싹을 잘라버려서 아예 모양조차도 따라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엄히 금하신 것입니다. 자, 뭐 이런 내용이 있고, 또 이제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이제 뭐 거류민들, 이방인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출애굽을 할 때 그 이방 족속도 일부 따라온 사람도 있었어요. 그래서 뭐 할례까지는 받지 않더라도 어쨌든 이제 기다리고 지켜보면서 함께하는 어떤 종들도 있었고 이방 족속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을 이제 학대하거나 이제 괴롭히지 마라. 이들조차 이제 선대하고 사랑으로 베풀라. 이라는 것을 이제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제 다른 어떤 이방 족속들은 이제 신분제에서 계층이 나눠져서 하층민이면 괴롭히는 것이 당연한 건데 너희는 그러지 말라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끔, 이들도 할례를 받으면, 그리고 이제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정확한 율법은 나옵니다. 그래서 자손대에 이르러서는 이제 예배에도 다 참석할 수 있고 뭐 이렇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오게끔 사랑으로 이제 베풀어라, 뭐 이제 이런 내용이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명들을 통해서 어쨌든 근본적으로 하나님은 이방신과는 전혀 다른 정말 참 하나님, 참 신이시며 너희에게 거룩함을 요구하고, 또한 애굽의 가증한 풍습이나 이방 족속의 가증한 풍습을 따르는 것을 그 절대로 금하고 계시고, 그걸 따르면서 나를 동시에 섬길 수가 없다. 나를 섬기려면 그런 것들은 버려야 된다. 그리고 나를 섬겨야 생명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본문이 오늘 레위기 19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